안녕하세요. 오늘은 시편 124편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 편이 되시는 하나님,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 이 124편 역시도 성전으로 올라가는 노래, 즉 예배자가 부르는 찬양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우리가 123편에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의 그 연속편으로 이 시편을 본다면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가 두 가지로 크게 이 말씀 속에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사람들이 우리를 치려고 할 때 우리가 어떻게 되었을까? 이 말씀을 넓게 보면 이스라엘 나라를 괴롭혔던 원수의 나라, 그리고 대적들을 가리키는 그 대적 손에 하나님이 우리 편이 되어 주셔서 구하셨다. 이런 구원에 대한 고백이 나오고 감사의 찬양이 나오는 말씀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좁게 보면 이것은 또 개인에 대한 감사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내 개인의 삶 속에서 정말 하나님께서 도우심으로, 하나님께서 내 편이 되어주심으로 내가 어려움 속에서 그때마다 살아날 수 있었다. 이런 이 고백입니다. 어쩌면은 이 나라를 구원하셨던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 내 개인을 인도하시고 구하셨던 하나님의 사랑, 그 모든 것이 같이 들어있는 시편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오늘 하나님은 우리 편이시다. 만약에 하나님이 우리 편이 되지 아니하였더라면 우리는 원수의 손에 휩쓸려 죽을 수밖에 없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 편에 섰기 때문에 내가 새 사냥꾼이 놓았던 그 올무에, 그물에서 빠져나올 수 있는 은혜를 얻게 되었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여러분, 사냥꾼의 올무에 그물에 잡힌 새가 혼자 빠져나올 수가 없는 거죠. 불가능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셨기에 이 나라와 이 민족이 살아났고 우리 개인의 영혼들이 삶 속에서 하나님의 도움으로 다시 회복을 얻었다. 바로 이 믿음의 고백이라고 우리는 믿습니다. 마지막 말씀, 그러기에 우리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의 이름에 있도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고백했던 시편 121편과 똑같은 예배자의 고백이죠. 오늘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이 자리에 서 있을 수 있나요? 이 나라와 이 민족이 그 어려움을 이기고 이렇게 부강한 나라가 되었을까요? 우리 편이 되어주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오직 우리가 이 주님 앞에 감사할 수밖에 없음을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믿음으로 고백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기뻐하고 감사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내 인생 순간순간을 돌아보고 하루하루를 돌아보니 오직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살 수 없었던 영혼임을, 인생임을 고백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마음, 내 편이 되어주신 하나님을 끝까지 놓지 않고 살아가는 믿음, 그 은혜를 붙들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 오늘 하루도 내 편 되어주신 하나님을 마음에 담은 귀한 하루가 되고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